구월 십일일 거제도 오후 네 시에 지세포 낚시공원에 도착하였습니다. 물때가 삼물이라 약간은 걱정이 앞서기는 했습니다. 바다 낚시는 물때를 무시할 수 없어서입니다. 비장한 각오로 자작한 살림망을 설치부터 하였습니다. 살림망은 다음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낚시는 오후 네 시부터 저녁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진행하였습니다. 일곱 시까지 입질이 없었고 저녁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고등어 낱마리가 올라왔습니다. 대부분 조사님들은 손맛을 못 보았습니다. 여덟 시 이후에 갈치가 올라오기 시작하였고 아쉽게도 저는 철수 준비를 하였습니다. 사지급이 올라왔는데 반토막이 올라왔습니다. 두 분이서 갈치 일 점 오 지급 네 마리 잡으셨습니다. 조사님 한 분이 세 마리 잡으셨습니다. 낮에 고기가 입질이 없어 다들 힘들어 하셨는데 저녁 일곱 시 이후에 입질이 살아나 다들 즐거워하셨습니다.
찌낚시.
고등어도 올라왔는데 낱마리 조과였습니다. 아침에는 능포방파제에 들렀었는데 낮 조과는 없었습니다. 대부분 조사님들은 저녁 갈치를 하기 위해 휴식을 하고 계셨습니다. 어제는 구독자님 의뢰로 대포근포항 조과를 알아보았습니다. 캠낚하시는 사모님에게 상세하게 물어보았습니다. 현재 상태는 고등어도 없다고 하셨고 작년에 비해 고기가 너무 없다고 하셨습니다. 구독자님이 의뢰한 살감시는 흔적을 찾을 수도 없었습니다. 밤에만 갈치만 낱마리 수준으로 올라온다고 합니다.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주말에 대포근포항 및 능포방파제 지세포 낚시공원 조과 상태를 알아보았습니다. 낮에는 고기가 없었고 저녁에 갈치가 올라 오고 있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의 큰 힘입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낚시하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거제권 어디든 달려갑니다. 감사합니다.